번째 게스트가 너무 세서 두 번째 게스트 섭외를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할지 굉장히 걱정될 만큼 귀한 분 모셨습니다. 카이 씨입니다. 아, 더, 더 건방지게 들어와도 돼요.
아니, 놀러 오라고 해가지고 왔더니 촬영이었어?
예, 예. 보통 이렇게 놀잖아요.
<laughs>
제 채널의 첫 번째 게스트십니다.
아, 제가 오늘 첫 번째예요?
네, 제가 또 부탁을 드렸는데 흔쾌히 이렇게 나와주셨어요.
흔쾌히는 아니고요.
좀 오래 열심히 설득했어요.
<laughs>
쉬운 친구가 아니라서.
밖에서 이제 진행하는 걸 봤는데 좀 많이 아쉬워요.
네. 벌써?
어, 굉장히 기대했어요.
어.
일박 이일의 멤버는 과연 엠씨를 어떻게 볼까?
어.
굉장히 기대를 하면서 밖에서 봤는데 네, 여기 이걸 하시면서 조금씩 성장하시고 이 프로그램, 아니 왜 자꾸 악수를 하세요?
더 열심히 할게요. 네, 네. 어? <laughs>
아니 왜 이렇게 악수를 하세요?
아니 손을, 아니 손을 너무 내밀어.
저는 지금 멘트를 하려고 멘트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는 건데 왜 자꾸 악수를 하세요?
아, 너가 이거 이렇게 내밀니까. 아, 근데, 아, 그래서 네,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더 있어요?
카이 씨 근황도 좀 들어요.
아니 질문 좀 해주세요.
아, 알았어요. 그 앨범은 언제 나오는 거예요?
아니 성의 없네요 정말.
<laughs> 그냥 해.
태민 대 카이.
아, 여기 내가 여기 있는데.
아, 카이.
카이, 아 내가 여기 있잖아.
아, 그래. 다 태민이 게스트 예약해주세요.
<laughs> 군대 있는데 미쳤구나.
<laughs> 기다리는 거야.
요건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연습실에서 신은 카이 양말 대 카이가 입은 팬티.
뭐라고요? 다시.
이거는 제가 그래서 어디 가서 엑소고 이게 오면 그래도 어 오셨어요?
나, 나 할 수 있어. 어.
이렇게 해주는데 여기는 무슨 질문이.
어. <laughs> 근데 이거는 너를 알면 고를 수 있어.
양말 나왔. 아, 그치.
가볼게요. 하나, 둘, 셋.
양말.
양말.
왠 줄 알아요? 얜 양말 안 신어요.
땀이 안 나요.
연습실에서 쓰던 양말이 얼마나 뽀송할까요?
러브샷 대 전야 대 템포.
아,
하나, 둘, 셋.
러브샷.
러브샷.
아, 그래도 러브샷 빨간 수트 카이죠.
아, 미...
근데 난 전야도 멋있었어.
전야는 일단 그 탈락 이유가 있어요. 타이틀이 아니에요.
아, 단가가 다른가요?
그래서 그것도 좀 단가가 다르고요.
태민 대 라비. 하나, 둘, 셋.
아, 미안하다, 태민이.
라비. 야, 씨.
<laughs> 아니, 군대에서 힘내고 있잖아.
야, 나만 카이 했잖아, 그럼.
쓰레기.
태민. 태민. 기다리고 있어.
쓰레기.
태민.